안녕하세요, 엔돌스입니다. 어, 제가 샤오미 차량용 공기청정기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일 세대를 썼기 때문에 너무나 익숙하고 그냥 쓰면 됩니다. 뭐 어떻게 설치하는지도 다 알고요. 뭐 사용하기는 어렵지 않는데 찾아보니까 일 세대 가격은 사십일 달러 정도 하지만 이 세대는 가격이 무려 백팔 달러나 합니다. 일 세대랑 비교하면 가격이 많이 비싸졌습니다. 그럼 일 세대랑 이 세대랑 무엇이 다른지 먼저 볼 텐데 간단하게 언박싱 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제품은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 보시면 로이드미 샤오미 차량용 공기청정기 피 팔 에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추가된 게 오엘이디가 추가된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여기 그림에도 나와 있듯이. 그리고 공기청정 기능은 피엠 이 점 오를 지원하기 때문에 그에 걸맞는 공기청정도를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맨 상단 부분에는 로드미라고 쓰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 차량용 어, 시거잭 충전 어답터가 같이 들어져 있습니다. 우와, 나온다. 오, 상당히 깔끔하게 돼 있네요. 우와, 필요 없어. 어, 샤오미 차량용 공기청정기인데 포장이 잘 되어 있어요. 비닐 포장이 되어 있고, 이거는 이제 밑쪽에 거치하는 건데 거치하는 것도 비닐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구성품을 보면 샤오미 차량용 공기청정기가 있고, 거치대가 있고, 시거잭으로 되어 있는 충전기가 있고, 매뉴얼이 있습니다. 하나씩 뜯어보도록 할게요. 매뉴얼이 있고요. 매뉴얼은 지금 영어로 되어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 중국어와 영어가 같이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어차피 샤오미 미 어플을 설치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예, 이거 뜯어볼게요. 오, 네, 시거잭으로 되어 있는 충전 단자가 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제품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일단 처음에 딱 봤을 때 뭐야, 오엘이디 어디 갔어? 오엘이디, 어, 여기 있네요. 여기 오엘이디가 어, 기스나지 말라고 비닐을 이렇게 포장을 해놨어요. 보호하는 필름이 들어져 있고, 이 부분 떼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 보시면 공기청정기 전부 다 전체에다가 되어 있고, 이 부분이 밑에 이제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거치하시고, 어, 탑재가 되고, 이쪽에 이렇게 뒤쪽에 차량이 거치가 되면 이쪽에 오엘이디로 통해서 이제 미세먼지라든지 박테리아 수치 같은 걸 볼 수 있게끔 됩니다.
어, 보시면 이전보다 상당히 좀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게끔 바뀌었어요. 보니까 이 찍찍이 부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한데, 그리고 이게 뒷좌석에 보면 가운데 있는 좌석에 있는 쇠 고리로 되어 있는 부분에다가 이 딸깍딸깍 되어 있는 부분, 이 부분을 연결하시면 돼요. 양쪽에 두 개가 있고 연결하시고 이 찍찍이 부분이 올라와서 이쪽에 걸리게끔 하면 됩니다. 앞쪽으로 엘이디가 보이게끔 세팅을 하시면 되고 위로 바람이 올라가게끔 세팅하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거는 차량용 공기청정기 일이고요. 왼쪽에 있는 거는 차량용 공기청정기 이입니다. 두 개의 외형을 봐도 외형이 조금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 차이가 살짝 나죠. 보면 얘는 좀, 어, 투박한 스타일이었는데 위쪽으로 이제 공기가 많이 나오는 것보다 앞쪽으로 많이 나오게끔 돼 있었는데, 이거 보시면 위쪽으로 많이 나오게끔 디자인이 변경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디자인 차이가 살짝 나고, 가장 큰 차이는 오엘이디가 있냐 없냐의 큰 차이가 있고요. 어, 기능 개선이나 그다음 성능 개선보다는 디자인 차이, 그리고 오엘이디가 있다 없다 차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 차이는 <laughs> 훨씬 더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팅이 되고 켜졌어요. 보시면 이 찍찍이 부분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찍찍이를 당겨서 이 부분이 쭉쭉 늘어나게끔 돼 있고요. 그래서 찍찍이를 당겨서 고정하시면 되고, 이렇게 오엘이디가 보이게끔 세팅을 했습니다. 지금 미세먼지 농도가 나와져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십사라고 지금 표기가 되어 있고 오토 모드로 지금 동작하고 있습니다. 피엠 이 점 오가 지금 필터가 적용되어 있고요. 어, 자동차에서 미세먼지가 발생할 때 공기를 이제 외부에서 공기가 들어오니까 바로 빠르게끔 공기 정화를 해주는데, 이제 어플로 항상 이거를 확-, 확인했었는데 미세먼지 농도가 얼마일까 궁금했었는데 오엘이디를 통해서 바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해졌고요. 기존보다 설치하는 게 더 찍찍이로 돼 있어서 더 편하게끔 되어 있어요. 이전에 끈을 막 당기고 그렇게 했었는데 많이 불편했었는데 그거보다는 디자인도 세련돼졌고 편리하게 좀 설치할 수 있게끔 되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중국의 미세먼지 때문에 좀 스트레스 받는데 중국 제품을 사용한다는 게 좀 아이러니하긴 한데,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저렴한 걸 좀 찾다 보니까 이런 제품을 구매하게 됐는데, 어, 솔직히 말해서 미세먼지가 하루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샤오미 차량용 공기청정기 일, 이에 대한 차이점과 어떻게 설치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